레벨 2. 얘들아 안녕. 오늘은 최대 공약수에 대해서 알려줄게. 먼저 최대 공약수가 뭔지 알아야 하잖아? 약수는 뭔지 알지? 맞아. 약수는 자연수를 인수분해 했을 때 나온 인수들을 약수라고 해. 잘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? 걱정 마. 그럼 직접 보여줄게. 100을 인수분해해볼까? 100은 2 곱하기 50이고 50은 2 곱하기 25고 25는 5 곱하기 5가 됐고 5는 1 곱하기 5잖아? 그럼 이걸 곱꼴로 나타내면 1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5 곱하기 5가 되지. 그럼 약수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? 완전 간단해. 인수분해 식을 그래로 나눗셈으로 바꾸면 돼. 100을 소수들로 나눠볼게. 100 나누기 2는 50이고 50 나누기 2는 25고 25 나누기 5는 5가 됐고 5 나누기 5는 1이잖아? 100은 바로 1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5 곱하기 5인 게 되는 거야. 이것들을 모든 경우의 수로 곱해보면 1과 2 그리고 4, 5, 10, 20, 25, 50 그리고 100. 이게 100을 나누어 쪼갤 수 있는 약수가 되는 거야. 그럼 공약수는 뭐냐고? 두 개 이상의 자연수가 서로 공유하는 약수를 공약수라고 해. 쉽게 말하면 두 개 이상의 자연수들의 약수들 중에서 교집합을 찾으면 돼. 자, 또 잘 봐. 그럼 이번엔 100과 75의 공약수를 찾아볼까? 100은 약수를 찾았으니 75를 인수분해해보자. 75는 3 곱하기 25이고 25는 5 곱하기 5가 됐고 5는 1 곱하기 5니까 75를 곱꼴로 나타내면 1 곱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5가 되지. 이것도 모든 경우의 수로 곱해보면 1, 3, 5, 15, 25, 75가 75의 모든 약수야. 이제 좀 느낌이 오니? 그럼 100과 75의 공약수를 한번 찾아볼까? 맞았어. 100과 75의 공약수는 1과 5, 25라는 걸 알 수 있지? 그럼 이제 최대 공약수를 찾으면 되네. 한눈에 딱 보이지? 그래 맞아. 25가 최대 공약수야. 어때? 이제 너도 최대 공약수 쉽게 찾을 수 있어.